여러분, 혹시 CMA 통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통장 이름만 들어도 뭔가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CMA 통장을 완전 쉽게 파헤쳐 드릴 테니까요. 일단 CMA가 뭐냐? Cash Management Account, 현금 관리 계좌라는 뜻인데요. 쉽게 말해 돈을 잠시 맡겨두는 똑똑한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CMA 통장의 매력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수시 입출금이 자유로운데 이자가 짭짤하다. 일반 통장처럼 돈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이자까지 챙겨준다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둘째, 다양한 투자 상품에 투자 가능. CMA 통장에 돈을 넣어두면 증권사에서 알아서 펀드나 채권 같은 곳에 투자해줘요. 물론 원금 손실의 위험도 있지만 일반 예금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 셋째, 급여 통장 공과금 납부도 오케이. CMA 통장은 급여를 받거나 공과금을 납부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만능 통장인 거죠. 자, 그럼 CMA 통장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째, 단기 자금 보관. 지금 당장 쓸 돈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써야 할 돈, 예를 들어 여행 경비나 용돈 같은 돈을 CMA 통장에 넣어두면 좋아요. 이자를 받으면서 돈을 불릴 수 있으니까요. 둘째, 비상금 자금 마련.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서 CMA 통장에 비상금 자금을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언제든 필요할 때 돈을 찾아서 쓸 수 있으니까요. 셋째, 소액 투자. CMA 통장을 통해 소액으로 펀드나 ETF에 투자해 볼 수도 있어요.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어때요? CMA 통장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의 돈 똑똑하게 관리해보세요.